N이 자연수일 때 함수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p분의 x 플러스 이엔이 에프오가 에프일보다는 크고 에프삼보다 작다라는 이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하는 자연수 p의 최소값을 small m이라 하자고 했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p와 m이 같을 때의 함수 에프엑스와 함수 지엑스라고 되어 있고 지엑스는 x 플러스 q분의 x 플러스 n이 g합성 에프삼이 g합성 에프오보다는 크고 g합성 에프일보다는 작다를 만족시키도록 하는 자연수 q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고 했습니다. 이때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에이케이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함수 에프엑스부터 표준형으로 좀 바꿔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계산을 해주셔가지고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점근선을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근선 x는 이분의 p, 그 다음에 y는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y는 이분의 일을 이제 이렇게 이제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점근선 x는 이분의 p는 어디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자연수 p라고 했으니까 y축보다는 오른쪽에다가 점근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p와 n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분의 p 플러스 이엔이라는 거는 영보다 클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x 대신에 영을 대입을 해보시면 마이너스 p분의 이엔인데 n과 p가 둘 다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음수분의 양수 되면서 얘는 영보다 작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 녹색 조건 에프오는 에프일보다는 크고 에프삼보다는 작다를 만족시키려면 이렇게 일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가 있을 거고, 그 사이에 삼이 있을 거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에프삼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에프오, 그 다음에 에프일이니까 결국에는 무슨 얘기냐면은 점근선 x는 이분의 p가 에프일이랑 에프삼 사이에 있을 거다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에프일이 제일 작고, 그 다음에 이제 에프오가 그 다음으로 작고, 그 다음에 제일 큰 값은 에프삼이고, 여기서 이제 확인해 주셔야 되는 거는 이 점근선이 x는 일에서 x는 삼 사이에 있다라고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분의 p가 일에서 삼 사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고, 그럼 p는 이와 육 사이다 라고 정리가 됩니다. 자연수 p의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하자고 했으니까 그러면 m은 삼이 되는 거고, 이제 m 대신에 이제 삼을 대입을 해주시면, 그러니까 p값 대신에 이제 삼을 대입을 해주시면 이렇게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정리가 되고, 여기서 이제 지엑스를 또 알아보셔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제 점근선을 알아보기 위해서 표준형으로 좀 바꿔주시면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q, y는 이가 됩니다. 그러면 p가 자연수니까 이제 x는 음수란 얘기가 되는 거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 이렇게 이제 y는 이라는 점근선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x는 마이너스 q, 그러니까 y축보다는 왼쪽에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엔 마이너스 이 피인데 n도 자연수고 q도 자연수니까 이게 양수가 될지 음수가 될지 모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이렇게 그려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 처음에 얘기했던 에프 오는 에프 일보다는 크고 에프 삼보다는 작다를 기준으로 이 합성되어 있는 부등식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래프, 이 그래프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에프 일, 에프 삼, 에프 오가 다 x좌표 값이니까 x좌표 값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에프 일이 제일 작은 값이고 그 다음에는 에프 오, 그 다음에 에프 삼입니다. 에프 일, 에프 오, 에프 삼이라는 게 지금 y좌표 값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y좌표 값에 대입한 그 값, 그 수를 그냥 x좌표 값으로 취급을 한 겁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는 이 지엑스라는 함수가 이 분홍색 그래프인지 이 녹색 그래프인지 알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의 이 교점들의 위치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노란색 교점일 수도 있고 파란색 교점일 수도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지금 에프 일을 대입한 값이 제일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지금 노란색 교점을 보시면은 에프 일 값이 제일 크기는 하지만 에프 삼을 대입했을 때는 그 다음 순서가 돼야 되는데 노란색 교점도 파란색 교점도 지금 조건을 만족시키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얘네를 이제 점근선 근처로 보내가지고 넘겨보는 거예요. 아직도 이제 조건을 만족시키는 그런 형태는 안 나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가다가 지금 여기까지도 조건을 만족시키지 못합니다. 둘 다. 이 점근선을 넘겨보시면은 이런 느낌으로 바뀌는데, 이런 상태에서 한번 노란색을 보시면은 에프 오를 대입한 값이 가장 큽니다. 그 다음에는 에프 삼을 대입한 값, 그 다음에는 에프 일을 대입한 값이 가장 작은 게 이제 노란색 배열이고, 파란색 배열을 보시면 에프 일을 대입했을 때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는 에프 삼을 대입했을 때가 두 번째고, 마지막으로 에프 오를 대입했을 때가 가장 작은 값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파란색 배열이 우리가 찾고 있던 문제의 조건에 맞는 배열이 되는 거고, 그러면은 그래프는 분홍색 그래프가 맞는 그래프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이렇게 하나를 지우고 이 분홍색 그래프만 우리가 이제 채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까지 찾았던 위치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해보시면 이렇게 이제 표현이 가능하다 이겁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정리를 조금 해보시면 엔 마이너스 이 큐라는 게 우리가 음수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걸 정리하면 이분의 n은 q보다 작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고, 여기서 에프일이랑 에프오 사이에 x는 마이너스 q라는 점근선이 배치가 되어야 되니까 그러면 에프일이라는 거는 마이너스 q보다는 무조건 작을 거고 f라는 함수에다가 x 대신에 일 대입해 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n과 q에 대한 부등식을 하나 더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q는 이분의 n보다는 크고 일 플러스 이엔보다는 작다라는 이제 부등식이 완성이 되는 거고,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q의 개수를 에이엔이라 하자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n 대신에 일 대입해 주시면 이렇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대입해 주시면 이렇게, 삼 대입해 주시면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q 개수를 생각을 해 보시면은 q는 이까지 생각해 주시면 되니까 이렇게 두 개, 그 다음에 여기는 사까지, 여기는 육까지, 그 다음에 여기는 팔까지 이렇게 되니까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그리고 뭐라고 쓸 수 있냐면은 이엔이라고 쓸 수 있습니다. 왜냐면 개수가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이제 증가할 거니까. 근데 여기서 이제 q 중에서 안 되는 자연수, 그러니까 왜냐면 q가 이제 이분의 일에서부터 시작되는 거, 일에서부터 시작되는 거, 이분의 삼에서 시작되는 거, 이에서부터 시작되는 것들이 있으니까 여기는 첫 번째는 하나도 안 되는 게 없고, 그 다음에 여기는 한 개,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삼까지니까 일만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보다 큰 게 이제 q가 시작되는 거니까 이까지는 안 되게 됩니다. 그러면 규칙성을 찾아보시면은 영 안 되고, 그 다음에 일, 일, 한 개, 한 개씩 안 되고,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 안 되고, 세 개, 세 개 안 되고, 네 개, 네 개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이분의 일씩 계속 증가할 거니까 영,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육, 육 이런 식으로 두 개씩 반복되는 이런 규칙성을 갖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빼주시면 되냐면 k는 일부터 구까지 n 이렇게 넣어주시고 이를 곱한 다음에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 일, 이, 삼, 삼, 사, 사 해서 구, 구까지 빼주신 거고, 마지막에 십은 한 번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이제 십을 한 번 더 빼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값만 계산해 주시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시그마 공식에다 넣고서는 연산을 해주시면 삼백이십이 나오게 되고 그게 이제 답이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삼백이십입니다. 문제는 이 함수를 이해를 하실 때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 녹색 힌트가 무슨 얘기인지 이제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데, 그때 이 점근선의 위치를 표현해주고 있는 거다라는 걸 이해해 주시는 게 이 문제가 이제 어려운 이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점근선 x는 이분의 p가 x는 일에서 삼 사이에 있다라는 걸 찾는 게 가장 어려웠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합성되어 있는 형태에서도 어떤 그래프가 맞는지 잘 몰랐는데 이 점근선을 지나간 상태, 그때 특히 이 모양 점근선 x는 마이너스 q가 f는 일에서 에프오 사이에 있다라는 걸 찾는 거, 이 아이디어가 이 문제 통틀어서 가장 어려운 아이디어였고 이 부분을 잘 정리해 주셔야 됩니다.